10 seconds. Record starting. Here we go. 자, 일단은 한국 내에서 플레이되는 경기이기 때문에 일단 중계 자체는 한국어로 진행할게요. Sorry, my English friends of Grey Goo. This streaming is a target into Korea, so I will speak with the Korean language. Sorry. 자, 일단은 무난하게 정제소 하나씩 서로 올려주고 시작하고 있고요. 일단 플레이는 시골소년님의 슈라우드 그리고 돈파인드님의 베타의 1대1 경기 매치 되겠습니다. 일단 초반 scouting에서는 슈라우드 쪽에서 먼저 베타 진영을 발견을 하고요. 그리고 베타 쪽에서는 남쪽으로 내려가면서 지금 코만도 한 마리가 헛방을 쳤죠. 그리고 이렇게 빨리 기지를 들켰다는 것은 이제 돈파인드님께서도 슈라우드가 진영이 어쪽에 있는지를 대충 짐작을 할 수 있었다는 얘기가 되겠고요. 자, 지금 슈라우드 쪽에서는 베타 쪽에서 짓던 공장을 취소하고 두 번째 정제소 올라가는 거를 눈치채고는 짓던 advant를 빨리 철거해주고 다른 하나의 정제소를 올려주기 위해서 자원을 모아주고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자, 일단은 정제소 하나가 돈이 없어가지고 먼치먼치 타고 있고요. mimic으로 정제소를 열심히 때려주고는 있지만은 정제소 단단하기 때문에 파괴되지는 않습니다. 자, 코만도 들어와가지고 방어해주고요. 두 번째 정제소 완성됐습니다. 베타 쪽에서. 자, 슈라우드 쪽에서도 두 번째 추출기 올려주면서 자원 확장 가져가고 있고요. 일단은 영미권 사람들의 이해를 위해서 웬만하면은 유닛 이름이라던가 건물 이름 같은 거는 되도록 localizing 버전이 아닌 영문판 그대로 이름을 사용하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small factory가 하나 올라가지고 있고요. 자, 슈라우드 쪽에서도 advant 하나가 올라와주고 있습니다. Refinery 수리해주고 있고요. 일단 mimic이 코만도 상대로 한참 얻어맞다가 남쪽으로 도망갔다가 다시 올라와 주면서 다른 데에 허브가 박혀있는 데가 있는지 살펴보아주고 있고요. 자, 코만도 들어가면서 슈라우드 기지 정찰하고 있습니다. advant 완성되는 거 확인했고 두 번째 advant까지 올라가지고 있는 것까지 봤죠, 지금. 야, 확인했습니다.
I think there's a few people in this Twitch channel, maybe, because I've announced this channel to Discord. 자, 세 번째 advent까지 올라가고 증폭기 하나까지 박아주고 있고요. 이러면 한꺼번에 슬롯 6개까지 빵 하고 뚫리게 되죠. 그러면은 슈라우드 쪽에서 기본 1 tier 보병들 마구잡이로 쏘아져 나오겠죠. 자, 일단은 코만도를 스팸하기 위해서 허브 2개 연달아 박고 factory 3개 올려주고 있는 돈파인드님의 베타 볼 수 있고요. 뭔가 또 짓다가 취소를 했는데 여기 아마 공장을 짓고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제가 <clears throat> 자, 그리고 바로 세 개째 advent 중에서 하나는 바로 Crucible까지 올려주고 있고요. 거기에 증폭기 amplifier를 더 꼽아주면서 세 번째 슬롯까지 뚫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베타 쪽에서 슈라우드 상대로 필살 전법이 있다면은 아무래도 야포 artillery 스팸이기 때문에 바로바로 곡사포 강화시설 올려주면서 Hellstorm 뽑을 준비까지 맞춰주고 있고요. 자, 베타 병력 코만도 한 마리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슈라우드의 정찰이 미치지 않는 지역, 슈라우드가 주 접전지로 사용할 그 최전선에서 조금 비껴나가 있는 지역에다가 여기저기 허브 박아주면서 몰래 몰래 자원 멀티 가져가고 있습니다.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아니면은 뭐 영미권 사람들도 봐가지고 긴장돼서 그런지 아마 목소리가 막 떨리네요. 추운 게 좀 큰 것 같긴 한데. 자, 일단은 artillery tech가 20초가 남겨져 있는 상황이고요. 자, 여기서 건물 자원 상황 한번 보자면은 지금 refinery가 3개째 <clears throat> 베타 쪽이 3개째 refinery 올라갔고 슈라우드 쪽에서는 두 번째 extractor까지 박혀져 있습니다. <clears throat> Hello, Torin. Nice to meet you. 자, 지금 코만도가 몇 기째 있냐? 코만도만 18기째 지금 모여가지고 기지 방어해주고 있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곡사포에 스텔스까지 올려주면서 seeker하고 추가적인 Hellstorm 준비해주고 있는 거겠죠. <clears throat> 자, 남쪽에 small hub 하나 더 박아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대코만도 대책인지 지금 아예 에코를 뽑아가지고 광역 splash damage로 조져버릴 수 있는 그런 유닛들 놔주고 있죠. 자, 일단 기지 앞에다가 장판 깔아놓으면서 코만도 진입하는 거를 막아주고 있고요.
자, 베타 쪽이 지금 돈이 막 없어가지고 막 건물들 생산하는 게 막 멈칫멈칫하고 있는데, 지금 이쪽에 있는 정제소까지 완성되면은 그러면 조금 여유가 생기겠죠. 네, 지금 곧장 5개째 refinery까지 올라가지고 있고요. 자, medium hub까지 올라와주면서 지금 본격적으로 막 유닛을 뽑으려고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Shriek가 빠르게 나와주는 바람에 지금 요 제니스에서 뽑아주고 있는 건 죄다 Shriek거든요, 이게 지금. 자, 지금 정제소 늘려주면서 보세요, 이 Void Raid. It's like a look seems Void Raid. 자, Hellstorm이 등장했습니다만은 지금 요 Shriek 이거 어쩔 건가요? 이거 어떻게 뭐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지금. 자, 시골소년님, 뭐 필살 뭐 빠른 Shriek tech라고 해가지고 카페에다가 위키에다가 정리를 해주셨었는데 그게 지금 먹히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게 대공이 하나도 없거든요, 지금. 빨리빨리 항공tech, air tech 올려가지고 그 코만도의 대공사격 업그레이드를 해주던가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지금 정제소 있는 거 본진에 붙어 있는 거 다 터져버려. 여기 이제 허브까지 쏴주면은 그러면 이제 막장 되는 거죠, 완전. 자, 어디에다가 좀 급하게나마 air tech를 좀 박아줘야 될 것 같은데, 자, 지금 commander들 저기 에코가 깔아놓은 요 splash 장판 때문에 뭐 들어가지도 못하고. In this time I will observe these guys because these two players are all Korean players of Grey Goo. So I'll broadcast this guy's name. 자, 일단은 Shriek 와가지고 본진에 있는 요 허브부터 해가지고 이것저것 그냥 tech add-on을 그냥 다 박살내주고 있어요, 지금. 먹히고 있어요, 지금 이게. 전혀 대비가 안 됐죠, 초반에 지금 완전. 자, 지금 대형 공장 하나 올려주고 있고, 지금 air tech까지 박혀져 있는데, 이 large factory에서 뭘 뽑을지 모르겠지만 아마 대공 유닛을 준비한다면 Cloudbuster를 뽑지 않을까 싶거든요. 하지만 일단 지금 우선적으로 해줘야 되는 거는 코만도 대공사격 업그레이드를 먼저 해줘야 될 판이죠, 지금. 급하게나마 여기 있는 거나마 방어를 해야 되거든요, 지금. 자, 일단 Cloudbuster 3기가 한꺼번에 올라가지고 있고요.
자, 그 사이에 시리크는 그냥 본진을 그냥 다 작살내고 있어요. 일단은 지금 headquarter가 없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어디에 허브 같은 거를 박지는 못하는 상황일 텐데 이 난관을 어떻게 헤쳐나갈지 모르겠어요. 자, 바로바로 이제 코만도의 대공사격 업그레이드 해주고 있고요. Well, I will speak English as possible as I am, so that you guys know how games works and what I speak. 자, 일단 headquarter 다시 올려주고 있지만은, 파괴되고요. 지금 바로 슈리크가 지금 4대가 있어가지고 이 데미지가 어마어마하거든요. 이거 거의 랜서 한 5개 들어간 거하고 비슷한데. 자, 코만도도 올라가 주면서, 클라우드 버스터와 함께 올라가 주면서 슈리크 공격해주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나마 headquarter 방어해 줄 것 같은데 지금 아직 코만도 업그레이드가 안 됐죠. 덜 됐죠 지금. 자, 그래도 클라우드 버스트가 3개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 막아냈고요. 자, 지금 상황 보자면은 지금 그래도 베타 쪽이 refinery를 좀 더 많이 가져왔어요. 지금 슈라우드 쪽에 extractor가 아직 3개밖에 운영되고 있지 않거든요. 베타 쪽에서 그래도 자원 상황이 앞서가 있기 때문에 지금은 정신 차리고 빨리빨리 여기저기에다가 다시 진진 차리고 대비하면은 이거 어떻게 할지는 아직은 잘 몰라요. 자, 일단 여기 있는 시리크부터 어떻게 좀 해줘야 되겠죠. 자, 지금 에코까지 들어오면서 아주 장판 깔고 코만도들 지금 요 깨구리 프로그한테 얻어맞고 있고요. 자, 지금 뭐 딱히 에코가 업그레이드 있는 상태는 아니지만은 워낙에 범위가 넓은 데다가 개수가 많아가지고 한꺼번에 코만도를 몰살당하고 있습니다. 돈파인드님 이전에 플래티넘의 슈라우드 유저를 이겼던 그 기고만장함이 지금 완전 죽쓰고 있는 상태인 거죠, 완전. 자, 계속해서 headquarter 공격 당하고 있고요. small factory에서 코만도를 계속해서 뽑아주고는 있지만은 과연 headquarter가 박살나기 전에 요 코만도들이 기지를 방어하는데 성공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자, 일단은 너무 코만도를 초반에 밀어가지고 그게 좀 pain인 것 같긴 한데 이 에코 어쩔 건가요 이거? 이제 클락선까지 등장했거든요.
자, 클렉선 들어가가지고 중형 허브 지어진 거 박살 내주고 있고요. 근데 아직 슈라우드 쪽에서 조금 주춤주춤하고 있어요. 지금 생산이고 뭐고 지금 약간 조금 뜸하거든요. 자원은 많은데 지금 추출기가 extractor가 3개밖에 안 되는데 그 상황에서 막 이런 고가의 shriek나 이런 중형 유닛들, heavy 유닛들을 뽑아주려고 하니까는 자원이 감당이 안 되는 거죠 지금. 자, refinery 파괴됐고요. 지금 여기 허브 없는 요 tech add-on하고 factory하고 그냥 놀고 있죠. 곧 파괴 당할 것 같고. 자, 지금 차임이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해서 정찰해주고 있는데 지금 이게 파괴가 당하고요. 예. 자, 베타 쪽에서는 본진 다시 수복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베타 유저 쪽에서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가 상당히 부족하기 때문에 그나마 지금 정제소 refinery 개수가 6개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계속 코만도를 뽑기보다는 코만도는 대공 용도로 최소 한도로 가지고 있고 될 수 있으면 스토커로 병력을 구성하는 편이 낫겠죠. 자, 다만 지금 클락선이 워낙에 많기 때문에 이 엄청난 150이나 되는 깡체력의 유닛을 어떻게 막아줄 수 있을 것인가, 그게 좀 의문이긴 해요. 예, 코만도도 한꺼번에 막 죽어 나오고 있고요. 이게 누군가가 포럼에서 에코가 굉장히 좀 비추되는 유닛이라고 했는데 이번 게임 봐서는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예, 제 역할 단단히 하고 있죠 지금. 자, 클락선 들어가가지고 Cloudburst를 때려주고 있습니다만 지금 Cloudburst가 뭐 할 수 있는 게 없죠. 때릴 수 있는 게 없어서. 자, 거기에 refinery에 강화 업그레이드가 됐고요 지금. 자, 안 터질 거예요 이제. 자, 스토커가 괜히 얻어맞고 죽고요. 자, 일단은 한 마리 한 마리 이렇게 나오면은 일단은 본진이랑 건물이 좀 얻어맞더라도 뒤쪽을 좀 빼가지고 한방 싸움이 될 수 있는 만큼의 병력을 온주하는 편이 낫거든요. 그런데 지금 뭐 어떻게 제대로 막아내지도 못하고 그냥 다 유린 당하고 있습니다. 자, Shriek 돌아다니면서 계속 여기저기에 있는 베타 건물들 발견해가지고 파괴시켜주고 있고요. 이번에 버그가 fix되면서 이 Shriek가 유닛을 targeting하지 못하던 그런 버그가 사라졌죠. 예, 간접 buff 먹었죠. 자, 이쪽에서도 Shriek가 refinery 하나를 박살내주고 있고요. 예, extractor도 세트로 사라지고요.
자, 북동쪽에 있는 요 베타 확장기지도 들켰고요. 돈파님 이대로 이게 GG를 선언해야 할 각인 것 같은데, 자, 본진에 있는 공장 headquarter 다시 한번 박살나고요. Factory도 사라지고요. 허브도 박살나고요. 자, 돈파인드님 GG 선언하면서 게임 시골소년님의 승리로 끝나게 되었습니다. 녹화 종료하고요.